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제이 겸 가수 춘자입니다. 이공이삼 보령머드축제 춘자가 갑니다. 여러분 준비해 오실 게 있어요. 박수, 함성소리, 점핑, 그리고 스트레스 날릴 준비하러 오시면 됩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 제대로 놀 준비하고 오시고요. 머드축제에서 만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디제이 DOC 이하늘입니다. 아, 칠월 삼십일 보령 머드축제, 그날 제가 디제이도 가는데요. 좋은 음악 많이 챙겨서 가니까 그날 와서 재밌게 놀아요. 자, 그날 만나요. 예스 예스.
안녕하세요. 가수 조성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보령 머드축제에 초대받게 되었어요. 너무나도 기대되고요. 그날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고 또 행복한 시간 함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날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어머, 머드 축제야! 보령에서 머드 축제가 열립니다. 저의 신나는 음악과 함께 머드 속으로 빠져봅시다. 머드에 빠지면요, 피부도 고와져요. 여러분들 보령 머드 축제로 오셔서 저랑 신나게 즐겨봅시다. 예!
안녕하세요. 가수 김경호입니다. 저희 김경호밴드가 보령 머드축제에 오랜만에 초대받게 되었는데요. 꼭 많이들 오셔서 저희와 함께 락을 즐겨주시고 열띤 함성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보령 머드축제에서 만나요! Rock and roll!
안녕하세요, 육중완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팔월 사일 보령 머드나잇스탠드 축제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날 만나서 즐겁게 어, 우리 함께 뛰어놀기 바랍니다.
네, 팔월 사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The Best Voice of Rock and Roll
크랙샷! 예! 자, 마침내 저희가 소문으로만 듣던 보령 머드 축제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네, 전 국민이 매년 즐기셨던 머드 축제였던 만큼 이번만큼은 또 저희 크랙샷의 음악과 함께 또 즐겁고 에너지 넘치는 정말 최고의 머드 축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The Best Voice of Rock and Roll
크랙샷! 예!
보령에서 만나요.
보령에서 만나요. 보령에서 만나요.
안녕하십니까, 가수 박상민입니다. 제가 보령 머드축제 마지막 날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큰 함성과 열띤 응원, 그리고 이 축제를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세계적인 보령 머드축제에서 만나요.